아우디 운행 중 브레이크를 밟으면 소음이 발생한다고 해서 차량이 입고가 되었습니다. 브레이크 라이닝이 남아 있는데도 불구하고 소리가 나는지, 디스크 상태가 안 좋아서 소리가 나는지, 아니면 라이닝이 다 돼서 소리가 나는지 직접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직접 상태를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가 약간 턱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예, 끝부분이 턱이 들어가 있습니다. 예, 라이닝 상태는 아직 반 이상 남아 있습니다. 남아 있는데 턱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 턱 때문에 소음이 나는 것 같습니다. 소음을 없애기 위해서 이 디스크 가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깥쪽에는 라이닝이 이렇게 반 이상 남아 있습니다. 남아 있는데 안쪽을 보면 많이 닳았습니다. 바깥쪽보다 훨씬 많이 닳았습니다. 예, 위쪽은 많이 남아 있는데 밑에 쪽은 거의 다 닳았습니다. 그래서 라이닝도 같이 교체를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디스크 가공을 하기 전에 요 닿이는 부분과 요 허브 쪽 부분과 요 부분을 깨끗하게 소지를 하고 난 뒤에 연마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요 안쪽 부분과 옆면이 깨끗하게 됐습니다. 얘도 마찬가지 면이 깨끗하게 됐습니다. 디스크 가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디스크가 지금 이렇게 가공을 보면 소리가 씩씩씩 되어 있는 부분은 되고 안 되는 부분은 안 된다라는 거는 결국엔 디스크가 면이 깨끗하지가 않다라는 얘기입니다. 턱을 없애는 이유는 턱 부분이 라이닝하고 접촉이 되면 소음이 발생을 합니다. 그래서 그 턱을 없애주는 겁니다.
깨끗하게 갈아졌습니다. 예, 이제 탈착하겠습니다. 자, 디스크 가공을 한 거고, 예, 가공하기 전입니다. 예, 턱이 져가 있는데, 예, 디스크는 깨끗합니다. 많이 갈린 건 아니고 약간 높이 차이는 크게 나진 않습니다. 예, 이제 신품으로 교체합니다. 브레이크 소음으로 인해서 입고된 차량 앞에 디스크 가공하고, 앞에 라이닝 교체하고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